마지막이야 이거.
카일이 먼저 들어가서 칩니다.
어, 아니 그러니까 먼저 때리는 구도가 나오면은 한 방에만 안 죽으면 예,
쉣, 쉣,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오!
어, 근데 왼쪽이
어 그래도 그래도 핑퐁만.
좋은데, 좋은데?
예, 어, 예.
핑퐁 되나요?
아니, 안 좋은데?
아, 카일이 뒤로 빠져요.
오, 좋은데? 아니, 카일.
핑퐁이
어, 어, 이게 안 죽어?
이건 뭐
이게 스카너가 핑퐁 과감한
야, 아니, 이게 안 죽는다고?
잘합니다. 어, 그래서
오, 이걸 나눴어, 일단.
그래도 그래도 예, 후속 전투는 우리가 나름 컨디션이 괜찮고 저, 저 그렇죠.
나누긴 했는데, 갈리오는 맛이 없어.
샤크스가
또 살았어.
왜 아니 왜 다 핑퐁이 돼요?
아니 이게 왜 안 돼요 이게? 다 피하나요?
아, 야, 오늘은. 오, 좋아, 좋아, 좋아.
카일을 잘 카일을 좀 잘 때렸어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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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알리가 궁이 실쿨. 알리가 궁이
어, 네.
아, 또 안 죽어.
근데 저걸로 또 버텨요?
근데 왜 또 안 죽었어요?
또 안 죽어.
위험한.
와,
페이크 잡혔고
그리고 되고 하니까 이게
진짜.
뒤로 빨아들인 다음에 오너 잡고
저렇게 살아나간 것만 지금 거의 한 다여섯 번 본 것 같아.
핑퐁이라는 건 의도.
어, 어, 나이스.
그래서 일단 싸웁니까?
일단 궁 끊긴 했는데 일단
이번에 에이엘이 먼저 설계하고
일단 싸우는데 중앙에 모여 있습니다.
일단 좋아. 일단 좋아, 좋아, 좋아.
카일을 카일을
아니 이게 요릭이 이제 못 말리는 존재가 돼요.
와, 진짜. <laughs>
일단은 진짜로 잡았습니다만 아, 근데 나머지 인원들이 또 안 됩니다.
와, 카엘 저건 진짜 좀 죽어줘라, 이 정도면. 야,
카일이 항상 한타 때마다 먼저 들어갔다가 전체력으로 맨날
갈 만큼 했잖아. 오, 구마유시, 구마유시.
아, 샹크스를
그래도
구마유시.
잡았어요.
이거 지금 상대 갈리오 죽어 있는 타이밍 때 뭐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침 나왔어.
그냥 바로는 치라고 말씀드리기 좀 이게 상황이 지금 일단 집도 정리해야
아, 잠깐만.
부활 타이머.
되고 맞아요.
아, 구마유시 한 건 했다. 와, 아씨.
그러니까 집 정리하고 갈리오 죽어 있는 턴에 이득을 그리는 상황은 맞는데
아, 심장이 아프네요. 와, 진짜 카엘.
예.
예.
오?
그래서 살짝 핑퐁 역습이 예.
어,
그래서
아,
핑퐁 되나요?
럼블이 와요.
좀만, 좀만. 아,
뭔가 샴크스 이퀄 아, 좀 잡을 사람이라도 좀 잡고 카일이
예, 샹크스를 샹크스. 샹크스라도 아, 샹
아.
카이 카일이라도 예 그래도 예
카일을 잡았죠.
샹크스 다시 왔어요.
연결은 되나요? 샹크스 다시 들어와서 빠졌고요.
샹크스 이게 안 돼? 오, 나이스.
더 먹어요.
아니, 미친.
언덕 끼고
타자 먹었어요.
제발, 제발, 제발.
지금 예, 벽을 끼고 잘 싸웠거든요.
살아, 살아, 살아.
돼요.
제발, 제발, 제발.
진짜 잘 싸웠어요.
플란드레
예, 예 그래도 이 정말 판다 유령만 정리하면 예, 이 판다구
와, 미쳤다. 애들 뭐야? 오, 대상이야.
이거를 잡았어요.
잡다 잡아주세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예.
페이커.
그래서 진짜 잘 싸웠습니다.
골드를 엄청 벌었습니다. 예술입니다.
와, 진짜 이걸
예술입니다.
예, 심지어 경치 이벤트도 계속 이어지고요.
해내는구나. 아니, 이거는 진짜 거의 불가능한 게임을 뒤집었어요, 이거는.
본인 기지 근처에 있는 벽을 끼고 싸우는 포지션이었거든요. 맞아요. 좁은 지역이었어요. 그리고 이퀄도 위협적으로 깔릴 수 있었고요.
딱 봐도, 아, 그냥 무난하게 쓸리고 지겠다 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이겼지?
그리고 상대가 살짝 빼는 듯 하다가 궁 있다 그래도 핑퐁하면 어?
네.
오, 제발 여기 사고만 안 나면 돼.
더요?
한번 그래서 한 번 더 빼놓은 김에 우리가 하자.
어, 탈진?
타자 우리가 먼저 하자.
아니, 타잔, 씨발, 무빙 뭐야?
근데 진짜로 일단 궁은 뺐는데 아 근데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네, 역공이
어, 예. 잠깐만
아, 쏠렸다,
좀 센데.
잠깐만요.
쏠렸다.
아 이거 어, 이거
역공이 좀 센데.
오, 구마유시만
이미
이거 위험한데
살면 돼, 구마유시만.
위쪽 위쪽 위쪽도 일단 예.
아래쪽은요. 아,
아, 좆됐다.
이게
근데 이제 끊겨버리면 안 되는데요.
아,
이거
버틸 수가 없는데요.
아, 진짜 좆됐다.
그리고 요릭이 너무 이 세트도 엄청 유리한 상황까지 만들었었고 물론 이제 상대가 잘 버티면서 한타에서 변수를 만들어내면서 좀 따라오는 장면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고생했다. 잘했어, 잘했어. 아, 진짜 아쉽다. 그래, 마지막에 잘했는데.